GODFLEX. 아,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너무 힙합뽕에 찼었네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래퍼 아넌딜라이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사실 정재영님 너무 팬입니다. 그래서 난닝구를 저도 받고 싶었는데 멀리 있어서 저를 보지 못하셨어요. <laughs> 네, 어쨌든 네, 저에게 30분이라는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무엇을 하는 사람이게요? 네, 저는 래퍼입니다. 그래서 뭘 할까 하다가 그래도 여러분들 이제 좀 있으면 제 다음에 우리 사랑하는 전한길 선생님께서 나오시거든요. 그 전에 저희가 몸을 좀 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 시간 자리에 일어나서 다 같이 저랑 함께 체조를 잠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리에 함께 일어나 주시겠어요? 네, 위에 계신 분들 다 일어나 주세요. 뒤에 계신 분들 다 일어나 주세요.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체조는 어떻게 할 거냐? 자, 저를 따라해 주세요. 자, 오른쪽 손 위로, 왼쪽 손 위로. 자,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이것은 Put Your Hands Up이란 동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간 저와 함께 랩으로 찬양하는 걸 한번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는 많이 준비하려 했는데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또 나눠야 되니까 제가 가지고 온 곡들이 여러분들이 모르는 곡들이라 할지라도 이 곡으로 함께 주님을 찬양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Ayo DJ drop that beat, let's go.
뭐라고 구경만 하지 말고 뭐라고 좁음을 좁은 길 안 들려 뭐라고 Hey 어디를 가는 뭐라고 중앙만 하지 말고 뭐라고 좁음을 좁은 길로 가만히 번안의 세대가 변화가 머리 빌라를 비추는 그 원하신 보이지 않아도 무리를 걸어내 그전에 걸어내 버리지 온전히 성령을 따르지 성령을 따르지 견해도 말해지 주인공 하나님 카펫을 깔았지 yeah 보일러 말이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 알아지 we own it. 돌아다녀 천국 그 어디나 천국 복된 삶의 정수 예수만이 전부 라이프스타일은 선교 발마 사탄 정수 리그 리그 선수 내 삶을 드려 오직 한 번만으로 나는 그저 엑스트라 하나일 뿐 승리의 주님이 행차를 하시게 레드 카펫을 깔아 Put your hands up, yeah, yeah. Put your hands up, yeah, yeah. Put your hands up, yeah, yeah. Put your hands up. GODFLEX 목소리 Let me hear you say oh yeah.
Say oh yeah. Say hallelujah. Say hallelujah. 예수가 물 위를 걸어 그리고 나마다 피를 수많은 바다 위 바다 속 평안한 내 맘 넘실대는 발잡이 걸어가겠어 파도 위 후바로 밀어 내 밑에 느껴지는 물줄기를 이제는 뚜벅뚜벅 한 발걸음 옮기기를 너무나 두려워하지 않아. 강하고 참담한 내 평생 너를 당해 내 자가 없을 것이라. 그 말씀 믿고 쇼미 나가서 선포하고 아닐 거야 했던 사람들의 말들이 기억나. 쿠션만 아니라면 뛸 수 있는데 라고나 그런 말들을 반죽을 삼아 여기까지 왔. 그 빛에 대한 기준은 세상 아닌 나 그가 물 위를 걸어 그리고 나바다 피를 수많은 바다 위 바다 속 평안한 내 맘 에이. 이제 나 수그리기만 해도 기도를 보는 사람들이 일어나고 GODFLEX 손머리 위로 One water. 자, 따라해봐. 첨벙 첨벙 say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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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한 번 더 허우적 허우적 say 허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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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우적. 이렇게 하는 거야. Hey, 이번에 여러분들 목소리 얼마나 큰지 한번 들어볼게요. 준비됐어요? Let me hear you say walk on, walk on water, water. 그렇지. 한 번 더 say what? 첨벙 첨벙. 이거보단 크게 할 수 있잖아. 더 say 허우적 허우적. Hey, 다시 일어날래. GODFLEX 마지막으로 준비됐어요. Say one, two, everybody put your hands in the air. Walk on water. 두려워도 안 들려. 뭐라고 say? 첨벙 첨벙. 한 걸음씩 주님과 건네. Say 허우적 허우적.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래. 아우! 거친 풍랑에도 I will never be afraid, afraid. Hallelujah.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만 소리 질러봐. 하나님 따라 살 사람들만 소리 질러봐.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들만 소리 질러봐. 이제 앉아봐. 오케이. 자, 힙합으로 찬양하는 함께 예배 잘 드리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것은 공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엄연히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임을 믿습니다. 몇몇 분들이 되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래도 관객분들 좀 보이시는데 약간 하실 때 약간 이해합니다. 우리의 형태는 어떠할지라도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아까 선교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외모를 취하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시는 주님께 우리의 모든 중심을 드려 예배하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잘 지냈어요? 요즘 뭐하고 사세요, 여러분들? 한번 들어봅시다. 학교 다녀요?
아우, <laughs> 전 졸업했어요. 예. 아, 저도 백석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예. Yeah, I'm in hometown, man. <laughs> 죄송합니다. 어쨌든 네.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 네. 뭐 할라 했더라? 아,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또 여러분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계세요. 직장? 아이고, 우리 또 직장 다니시는 선생님들 박수 한번 줍시다. 아, 다들 너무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 잘 지내고 있는 거 맞죠? 좋습니다. 저의 근황도 한번 물어봐 주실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원래는 그냥 저 혼자서 저는 뭐 하면요 이렇게 할라 했는데 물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말이죠. 저는 이제 아논딜라이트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저는 하다시 뮤직이라는 이제 힙합 찬양 팀으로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찬양 팀에서 이제 저희가 또 팀을 만들었어요. 저희가 하다시 패밀리라고 이제 문화 선교를 꿈꾸는 그런 분들을 저희가 모집을 해서 이번 연도 처음으로 1기를 모집을 해서 그분들과 함께 새로운 앨범을 한 달 전쯤에 발매를 했습니다. 우! 예, 앨범을 냈어. 네, 어쨌든 네, 앨범을 냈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방금 맨 처음에 들려드렸던 따라와 기억나시죠? 그 노래가 이제 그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노래 찬양이었는데 함께 주님을 따라가며 찬양 드리는 시간이었습니까? 그런 시간이었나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앨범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이 앨범의 제목은 뭐냐면요, 영어로 Narrow입니다. Narrow. 검은 고양이 narrow 말고 <laughs> Narrow. Narrow는 좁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좁은이라는 이 앨범 주제와 앨범 주제 말씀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것 같은데, 앨범 주제 말씀이 뭐냐? 바로바로 따단. 오케이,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아멘, 아멘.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 뭐냐면요, 좁은 문, 좁은 길을 선택하라 라는 주제입니다. 되게 이 주제를 듣자마자 다들 갑분싸가 되어버린 것 같은데 <laughs> 괜찮으시죠? 좋습니다. 같이 한번 이야기를 이어나가 볼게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가 좁은 문, 좁은 길을 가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Yes. 말씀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말씀을 아까 그 좁은 문, 네, 그 길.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가 좁은 문 좁은 길을 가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그 말씀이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말씀 보면요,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가 주지 않을래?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가 주지 않으련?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살면서 하나님 나라의 자녀된 권리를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 그리고 권리를 저희가 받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근데 저희가 이 권리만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나라의 의무, 하나님 자녀가 된 의무도 저희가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남자라면 모두가 성인이 된 이후에 한 군데 다녀와야 되죠. 어딜 갔다 와야 되죠? 맞습니다. 저는 갔다 왔습니다. 안 갔다 오신 분들 화이팅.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군대를 의무적으로 가야 되잖아요. 또 성인이 되면 납세 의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의무가 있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의무, 그 의무는 뭐냐면 좁은 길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는 명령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 길을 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한 가지 질문, question mark. 무엇이냐면 그 좁은 문 좁은 길로 가야 하는 건 알겠어요. 오케이. 그 좁은 문 좁은 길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셨으니까, 예수님께서 그 길을 가라고 하셨으니까. 근데 그 길을 도대체 어떻게, 뭐 어떤 마음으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 질문점을 잘 생각하면서 오늘 저의 이야기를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let's go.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좁은 문 좁은 길로 떠나는 여행을 떠나게 될 겁니다. 할렐루야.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아멘을 해주실 줄은 몰랐는데 좋네요. 네, 한 3년 전쯤에 이야기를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쩌다 이 좁은 문 좁은 길을 가게 되었느냐. 저도 지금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좁은 문 좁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3년 전쯤에 이런 말하기 좀 그렇긴 하지만 한때 조금 유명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유명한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거기서 top 6를 했었었거든요. 쇼미더머니라는 오디션 프로그램 나가서 10에서 제가 top 6 안에 들었었습니다. 딱 top 6를 찍고 그때 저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래퍼가 중학교 2학년 때 15살 때부터 저는 래퍼가 꿈이었어요. 약간 이제 그때도 저는 쇼미더머니를 보고 자란 세대였습니다. 와, 야, 이게 그때는 <laughs> 여러분 혹시 저랑 같은 세대이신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아이들은 힙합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 다들 아이돌이나 발라드를 엄청 좋아했고 힙합을 좋아하면 약간 이상한 애네? 약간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저는 힙합을 좋아했어요. 그때부터 쇼미더머니 보면서 언젠간 나는 래퍼가 되고 말 거야 했던 소년이 시간이 많이 지나고 나서 쇼미더머니 10에서 6등을 해버리는 일이 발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좋아요. 제 기분이 이때 이랬습니다. 난 랩스타야. <laughs> 약간 이런 뭔가 되게 거만한, 난 이제 제일 잘 나가, 약간 <laughs> 이런 거만함에 취해 있었던 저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 죄송해요. <laughs> 그랬었는데 이제 저에겐 계획이 있었어요. 오케이, 쇼미더머니 6가, 아니, 쇼미더머니 그 10이 끝나고 나서 좋아, 나의 이제 탄탄 가도를 달려야겠어. 이 아티스트적인 나의 커리어를 유지해야겠어 하면서 여러 가지 막 작업들을 준비하고 계획을 세우고 어떤 아티스트랑 콜라보를 하고 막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하나님께서 저를 이렇게 부르셨어요. 제 본명이 홍윤태예요. 윤태. 그래서 맨날 저를 이렇게 부르세요. 야, 윤태야. 맨날 이렇게 부르세요. 주님이. 야, 윤태야. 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 나를 따라와라. 제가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그걸 영어 버전처럼 이렇게 얘기했어요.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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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rd, you have a plan, okay. 이러면서 이제 그때 당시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계획들, 그런 뭔가 아티스트적으로 뭔가 하려고 했던 것들을 다 제쳐두고 하나님께서 따라오라고 하셨던 사역의 길로 가게 됩니다. 가게 됐어요. 그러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이거는 한 3달 전, 4달 전쯤 이야기예요. 그렇게 삶을 살고 있는데 저희 음악하는 되게 친한 형님이 한 분 계셨어요. 형님이 저한테 갑자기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야, 아노나, 나 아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 같이 놀러 갈래? 근데 그 회사가 엄청나게 큰 되게 유명한 그런 회사였어요. 물론 이거는 이해를 돕기 위한 사진이에요. 근데 이 정도로 클 거예요. 아마 이거보다 더 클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 회사에 오케이 좋아요 형 갑시다 해가지고 이제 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열심히 이런저런 대화를 막 했어요. 거기 경영진분들이랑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그분들 중 한 분이 막 다 갑자기 회의를 하더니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노님, 저희가 지금까지 찾던 사람이 바로 아노님 같은 사람이에요.
저희랑 계약하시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랑 계약하시죠. 그 말은 뭐였냐면 당신에게 재정적으로도 지원을 해줄 거고 당신에게 뭐 그런 뭔가 아티스트적인 지원도 다 해줄게요 라는 의미였었어요. 계약합시다라고 얘기했던 거는 러브콜을 보내주신 거죠. 때마침 제가 그때 통장에 돈이 단 하나도 없었어요. 빵원, 빵. 뭐 어쩌다 보니 없더라고요. 막 쓰지도 않았는데 필요한 것들 다 이렇게 갔는데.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와, 나 돈 없는데. 오, 돈 준대. 오, 어떡하지? 오, 고민을 하고 있던 그때 이번에도 누가 저를 불렀을까요? 하나님이 저를 갑자기 부르시는 거예요. 이번에도 야, 윤태야! 네? 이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 나만 따라와라. 오. 이번에 제가 뭐라고 했을까요? Okay, <laughs> okay, okay, you have a plan. Okay, I'll follow. 그래서 이제 그 회사에게 가서 정중히 그 회사의 제안을 거절을 말씀드리고 하나님이 따라오라고 하는 길로 따라갔어요. 저벅저벅저벅. 자, 여기 계신 우리 청년 여러분들께 제가 드디어 이 질문을 너무너무 하고 싶었습니다. 드디어 하게 되네요. 여러분들 혹시 사랑해봤어요? 사랑. 오늘 참 사랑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까 처음부터 제가 되게 좀 좋아하던 한 자매가 있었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 자매가 성격도 너무 좋았고요. 마음씨도 너무 예뻤고요. 약간 이제 직업도 너무 좋았고요. 가정 환경도 너무 좋았고요. 또 뭐가 있었지? 일단은 외모도 아주 출중하셨어요. 네. 그리고 일단 비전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크리스천이셨어요. 네. 그래서 그분을 이렇게 보는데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와, 이분이랑 되게 오랫동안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되게 약간 좀 이렇게 찌질한 느낌으로 이렇게 마음을 가지고 <laughs> 전달해야지 이러면서 혼자서 가고 있던 그때 이번에도 누가 저를 불렀을까요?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야, 윤태야, 예? 이번에 한마디 더 하셨어요. 아직 아니야. 예 아니요도 아니고 아직 아니야래. 와. 그래서 그리고 나서 또 하신 한마디. 너 나만 따라와라. 자, 뭐라고 했을까요? 이번엔 그렇게 쉽게 안 나오더라고요. 이번에도 오케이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쉽게 나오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이번에 Lord, God, Jesus, oh, yo 이러면서 이러고 있다가, 여러분 종이접기 아시죠? 종이접기. 종이접기 하듯이 이제 그 제 마음을 이렇게 딱 꺼내가지고 종이접기 하듯이 한 번, 두 번, 네 번, 10번, 20번, 50번 접고 쫙 잡아서 쓰레기통에 버리고 하나님께서 따라가라는 그 길로 따라갔어요. 솔직히 바보 같죠, 그렇죠? 조금 바보 같다 생각이 들었죠. 아니, 바보 같다는 생각까지는 아니더라도 아니 굳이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약간 하나님을 따라가는 게 내가 돈을 벌 수도 없고 유명해질 수도 없고 사랑하는 사람을 마음껏 만날 수도 없는 것뿐만은 아닐 텐데 말이죠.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제쳐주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게 저에겐 되게 힘들었어요. 어떤 기분이냐면요, 여러분 8차선 도로 아시죠? 고속도로의 8차선 도로, 정말 넓은 도로 있잖아요. 그 도로가 다 한 방향으로만 간다고 생각을 한번 지금 해보세요. 근데 그 한 방향으로 가는 도로인데 분필 있잖아요. 분필로 여기 가운데를 딱 찍고 선을 쭉 끄는 거예요. 쭉. 그래서 저희 끝까지 쭉 긋고 어떻게 하냐? 다른 길은 넓고 다 큰데 여긴 안 가고 이 줄로 그은 데 있죠. 여기만 외줄타기 하듯이 이러면서 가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줄을 벗어나면 넓은 길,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 좁은 길, <laughs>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 이런 느낌인 거예요. 좁죠. 여기 되게 좁죠. 저는 한 번쯤은 넓어질 거라 생각했거든요. 한 번쯤은 진짜. 근데 여러분, 좁은 문 좁은 길이 왜 끝까지 좁은 문 좁은 길이냐면요, 한 번도 넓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 길이 좁은 문 좁은 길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요, 너무너무 좁아서요, 우리가 손에 쥐고 있는 거 있잖아요. 하나님, 제가 그래도 살려면 이거 정도는 있어야 돼요. 하나님, 저 그래도 이 정도는 해야지 월세 내야 되는데 어떻게 이거 잡고 있어야 되는데 하는 것들, 그거 잡고 못 가요. 너무 좁아서. 그래서 그거를 하나, 하나 다 손에 있는 걸 털어내야지 그 좁은 문 좁은 길을 갈 수가 있더라고요. 그럼에도 왜 제가 이 좁은 문 좁은 길, 어떻게 이 좁은 문 좁은 길을 가고 있냐고 물으신다면 대답해 드리는 게 인지상정. <laughs> 네, 우리 아까 좁은 문 좁은 길 말씀 읽었던 거 기억나시죠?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4절 말씀 기억나시죠? 그 말씀 이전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하나님께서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어떻게 이 길을 갈 수 있냐? 저의 모든 필요를 다 아신다고 얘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윤태야, 너 이게 필요하구나. 너 이게 지금 원함이 있구나. 내가 그걸 다 알고 있고 내가 그걸 하나하나 다 예비를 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힘이 나고 갈 수 있더라고요. 두 번째는 뭐였냐면, 여러분, 그 좁은 문 좁은 길을 제 혼자 힘으로 갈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그 길은 저 혼자 힘으로 갈 수가 없어요. 아까 그 분필로 그어놓은 그 외줄타기 하는 그 길, 저는 균형 감각도 생각보다 별로 없어가지고요. 지금 가면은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그 좁은 문 좁은 길을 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제가 그 길 위에 서 있을 수 있더라고요. 이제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왜 왔어요? 이 천안의 백석대학교의 갓플렉스에 여기 왜 왔어요? 여기 어떻게 왔어요? 이 좁은 문 좁은 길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오신 거잖아요. 사실 여러분, 이 문을 들어온 순간부터 여러분 좁은 문 좁은 길이 시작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방학도 아니고 9월인데 지금 학기 중이고 어떤 분들은 일하는 것도 다 빼고 오셔가지고 여기 와서 이런 것들을 듣기로 선택하신 건데 이미 여러분들은 이미 좁은 문 좁은 길을 선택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이거는 제가 장담할 수 있는데 이 자리에 온 GODFLEX, 이 자리에 온 여러분들의 모든 필요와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예비해 놓으셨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한 번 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이 자리 오기까지 여러분들 혼자 힘으로 오신 것 같으세요? 이 자리 오기까지 여러분들이 혼자 힘으로 내가 그냥 와야지 하면서 오신 것 같으세요? 아니에요. 감사해요. 이렇게 담대하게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손을 잡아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좁은 문 좁은 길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한번 고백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좁은 문 좁은 길 가는 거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다 좁은 문 좁은 길, 각자만의 좁은 문 좁은 길을 다 가고 계시잖아요. 그 길을 갈 때 우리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아, 이렇게 안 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가지 맙시다. 우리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하며 갑시다. 하나님, 주님, 주님은 다 아시죠. 주님은 다 아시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저의 모든 이 억울함들 다 아시죠. 하나님, 제가 이 억울함으로 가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 길을 기쁨으로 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 길을 소망함으로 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 길을 담대함으로 가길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이 좁은 문 좁은 길을 가는 GODFLEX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마무리할 시간이 왔네요. 여러분들 이제 계속 이 길을 걸어가야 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부르고 싶은 찬양이 하나 있어요. 이번에 그 아까 말씀드렸던 하다시 패밀리의 좁은 문 좁은 길 Narrow 앨범에 있는 수록곡 하나를 불러드릴 건데 곡 제목은 라라라입니다. 이 노래는 저희가 좁은 문 좁은 길을 가기로 결단한 사람들과 함께, 결단한 우리 GODFLEX 여러분들과 함께 그 좁은 길을 갈 때 담대함으로 주님께 가길 소망한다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이 찬양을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저의 고백을 넘어서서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고 여러분들의 삶을 걸어갈 때 기억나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해주세요. 많으시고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GODFLEX 이곳에 온 많은 청년들, 청소년들을 축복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예배드리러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들이 가는 길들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이들이 외줄타기와 같은 그 길을 갈 때 하나님께서 평행봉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 말씀의 그 거룩함 가운데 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들의 삶을 하나님 아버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후 순서까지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넌딜라이트였습니다.